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바람궁수 무과금 계정. 자, 오늘 영상은 9일차입니다. 자, 9일차지만 그 하나의 영상으로 제가 어떻게 진행했는지 그리고 팁 정보를 알려드리면, 이제 어느 정도 일주일이 넘어가는 시점에서 자, 미스틱 플라워 2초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쿨 타임 많이, 그리고 토핑도 쿨 타임 위주로 세팅을 하면 44.5% 이상 달성하면 2초 시작이 가능하다. 자, 그리고 비스킷도 피해 감소 무시, 각성 다카도 피해 감소 무시 위주로, 의적은 피해 감소랑 쿨 위주로, 자, 그리고 바람궁수도 피해 감소 무시랑 피감 뭐 여러가지 섞어서 쓰고 있기는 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중점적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는데 비스킷하고 토핑 이거에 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킹덤은 승급보다도 여러분들이 완품을 가지고 있냐 없냐, 쿠키를 사용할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리세마라를 굳이 하신다는 분들은 1순위로 미스틱, 2순위 각성다카 추천드리는데, 완품이 나와도 정말 능력을 극대화해서 쓸 수 있으려면 비스킷 토핑작을 해야 됩니다. 자, 처음에 여러분들이 월드탐험에서 앞서 언급한 것처럼 비스트 이스트 만약에 스펙이 안돼서 3별 클리어 못한다 하신 분들은 1별 클리어라도 해서 숙명의 커터 여러분들 20개씩 다 획득하면 80개 얻을 수 있거든요. 거기서 미스틱이나 각성다카 없으신 분들은 뽑아주시고, 어느정도 여러분들이 스펙을 키우다 보면 가장 많이 막히는 지점이 격변의 케이크타워 40층일 겁니다. 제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따로 40, 50, 60, 70 무과금으로 깬 거 영상을 올려드리겠지만, 가장 중요한 점은 별사탕 쿠키 레벨 한꺼번에 키울 수 있는 곳은 딸기 케이크 타워. 여러분들이 60에서 70층 정도만 와도 메인으로 키우는 쿠키들 5개는 만렙을 찍을 수 있고, 신전에 등록하면 이렇게 80레벨로 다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스킬 파우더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현상수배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킬 파우더 부족한 거 그냥 랜덤 파밍하지 마시고 요거 누르면 부족한 거 직접 선택해서 파밍 가능하니까 요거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쿠키 레벨과 스킬 파우더 레벨을 올렸다 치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이 뭐 스토리 3별 클리어 이런 거 진행하면서 비스킷 토핑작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토핑작부터 말씀드리면 초반에는 토핑작을 할 여유가 없습니다. 다 3별 클리어 작업을 하느라 바빠서 따로 토핑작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막히면 일반, 어둠, 마스터 순서대로 3별 클리어해서 크리스탈 모아주시는데, 만약에 토핑작을 하고 싶다면 자, 8-29에서 아몬드 라즈 나오고요. 기타 다른 토핑들은 에피소드 13부터 토핑 조각이 2개가 나와서 저는 13-28에서 많이 합니다. 또는 애플젤리 뭐 13-25 이런 데서 파밍하고, 자, 비스킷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스펙이 낮으면 레전드 비스킷 어렵죠, 얻기가. 그런데 바로 얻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광장에서 우체국, 여기서 바로 레전드 비스킷 얻을 수 있으니까 요거 확인 꼭 해주시고요.
자, 화면과 같이 바로 레전드 비스킷 획득이 가능하게 운 좋으면 나오니까 꼭 2시간 간격, 2시, 4시, 6시, 8시, 10시 뭐 이렇게 2시간 간격마다 하루에 3번 보상 얻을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먼저 키워야 되는 쿠키들 신전을 통해서 좀 알아보면, 자, 등록한 세인트릴리, 미스틱, 서리, 각성다카, 휘낭시에 다 필수로 여러분들이 키워야 되는 쿠키들이고, 추가적으로 토벌 관련된 거 또는 무료로 주는 바람궁수 다 0tier니까 먼저 키워주시면 됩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크렘, 트위즐, 의적, 뭐 블루파이는 감초, 어둠 덱 때문에 뭐 다크 카카오, 린저 같은 경우에는 딜이 부족한 저스펙 유저분들이 케이크타워 클리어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으니까 스킬 레벨을 올리지 마세요. 보정이 들어가서 스킬 레벨 안 올려도 등록만 해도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쓸 수 있다는 점, 등록 안 하고도 레벨 보정도 받을 수 있으니까 쓰다가 나중에 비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비스킷 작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분해를 하게 되면 운이 좋으면 이렇게 빛도우나 뭐 일반 도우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레전드 비스킷을 분해하면 50% 확률로 빛도우 10개, 기타 일반 도우도 뭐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 비스킷 작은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좋은 옵션이 뭔지 아셔야 돼요. 피해 감소 무시는 아레나용, 대체적으로 쿨 타임 많이 붙은 거 다 쓸 때가 있으니까 킵해 주시고, 빛도우 쓰는 거는 각각의 옵션에서 종결급 옵션 말고도 피해 감소 무시를 예를 들면 뭐 13 이상, 14 이상, 2개 이상이 뜬 거는 저는 킵해 놓고 나머지 옵션을 빛도우를 쓴다거나, 좀 더 욕심 많으신 분들은 뭐 피해 감소 무시 기준으로 2개의 옵션이 더했을 때 28 이상이 됐을 때 나머지를 돌린다든지, 쿨 타임 기준은 4.5 이상, 뭐 5% 이상 2개 뜨면은 나머지 빛도우를 돌리던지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유효한 옵션이 동일하게 안 나오더라도 여러 개의 짬뽕으로 좋은 게 나오면 킵해 두고요. 자, 토핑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해야 될 토핑작은 라즈베리, 아몬드, 쿨토핑을 먼저 집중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초반에 활용성이 좋고요. 나중에 여유되면 애플젤리나 더 좀 진행하다 보면 캐러멜이나 땅콩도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이 6가지는 분해하지 마시고 호두, 헤이즐넛, 키위, 코캔디는 그냥 다 분해하시면 됩니다. 자, 또한 옵션 중에 피해 감소, 쿨 타임은 여러분들 6강에서 12강 가도 되는데, 쿨 타임 같은 경우에는 너무 낮은 수치는 뭐 강화 안 하셔도 되고 그냥 가지고 있으세요. 분해하지 마시고, 피해 감소는 뭐 권장 4% 이상은 나중에도 쓰니까 4% 이상만 강화하시되, 피해 감소 부옵션 자체가 완전 극초반에는 중요한 수치다 보니까 너무 좀 낮더라도 뭐 강화해서 쓰다가 나중에 뭐 교체해 주셔도 됩니다. 나머지 공격력, 치명타율, 공격 속도는 피해 감소가 나중에 없더라도 쓸 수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공격력은 2% 이상, 취약도 2% 이상, 공격 속도도 2% 이상일 때 저는 6강에서 멈추고 강화하지 말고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9강까지 가보던가 해보고요. 그 밖에 방어력, 체력, 치명타 피해 감소, 해로운 효과 감소, 이로운 효과 감소가 뜨면 저는 분해를 합니다. 네, 6강 기준으로 분해를 한다는 점. 다만 특별 토핑은 여러분들 6강에서 제가 언급한 뭐 치명타 피해 감소가 나왔다 해도 분해하지 마시고 일단 가지고는 계세요. 나중에 얻기도 어차피 힘들 뿐더러 강화했을 때 높은 확률로 좋은 옵션이 또 뜰 수 있으니까 뒤에서 가지고 있다 여유 있을 때 12강까지 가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토핑 비스킷 이번 영상에서는 그런 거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그 밖에 왕국 운영은 여전히 쿠키성 레벨 위주로 11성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크리스탈 이런 거는 다 보신 것 같이 대기열 투자에 좀 많이 했고요. 업그레이드도 꾸준히 올려주고 있다. 재고 같은 경우에는 뭐 부족한 것도 있지만 최대한 저 같은 경우에는 재고 신경 써서 생산을 해주고 있고요. 항상 강조하지만 열차는 멈추지 말고 다 항상 돌아가야 됩니다. 자, 연구소 같은 경우에도 간단하게만 보면은 앞에 건설 그리고 앞에 초반에 별사탕 요거는 다 필수로 해주시고 하나씩 찍고 올라오셔야 됩니다. 찍고 올라와서 연구소 레벨업 해서 다음에 좀 노려볼 거는 동시 강화, 요거 업그레이드 위해서 하나씩 찍고 올라갈 거고, 왕국 연구는 하나씩 찍고 올라와서 연구 가속으로 만렙 찍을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7일차, 8일차, 9일차 통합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 자, 이제 10일차에 접어들고 쭉 더 진행을 해서 점점 스토리 어둠 모드 전부 다 클리어 하고요. 지금 현재 마스터 모드까지는 전부 다 3별 클리어, 어둠 모드 에피소드 9를 3별 클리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전부 다 클리어를 하고 이제 토벌덱에 진심으로 맞춰 볼 건데, 네, 이후에 추가적인 공략도 같이 올리도록 할게요. 궁금한 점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